안녕하세요. 위드준티비의 김서준입니다. 섬에서 해루질을 하기 위해 궁평항에서 배를 타고 있는데요. 배를 타고 사십 분 정도 이동하면 섬에 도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희가 어떤 해산물을 잡을지 확인하러 가보시죠. 구독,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위드고!
저희 배가 섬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내려가지고 신나게 해루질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재밌게 해루질하는 모습을 끝까지 꼭 지켜봐 주세요. 저희 이제 바닷가 포인트에 왔는데요. 이제부터는 개조개를 열심히 캐보고 또 어떤 해산물들이 있는지 한번 탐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준이 오늘 개조개 몇, 몇 개 캐고 싶어요?
다섯 마리요.
다섯 마리요? 다섯 마리 이상 잡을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저희 오늘은 카페 회원과 미친 코봉씨 유튜버님하고 같이 왔거든요. 오늘 전문가님들하고 같이 와서 많이 잡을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가 됩니다. 오늘 확실히 많이 잡고 집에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와, 개조개 있다.
키조개.
개조개 하나 발견했습니다.
살았어.
음.
너무 작아? 가자.
사이즈가 작아서 넣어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살조개 있는지 한번 구멍은 발견을 못했는데 한번 캐보도록 할게요. 우선 잘 나오진 않네요. 어, 살조개 있다 여기.
있어?
어, 조금만 더 이런 건 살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큰 것만 오늘 잡아갈게요. 여기, 여기도 살조개 있어.
네?
어, 살조개 여러 개 나온다.
어.
살조개 두 개 이렇게 발견했는데요. 지금 사이즈가 조금 작아서 아쉬운 사이즈입니다. 갖고 가기에는. 여기도 있다. 살조개.
좀 이거 아니 아니 살조개 캐다가
와, 개조개 벌써 캐. <laughs> 놔주고 갈까요, 이거? 네. 네. 개조개 하나 캐셨는데 놔주고 가겠습니다.
요 구멍 보이시죠?
와, 진짜 크다.
확실히, 확실히 보이죠?
네네네네.
이렇게 이거 제껴놓고 여기서 이렇게 파시면 나올 거예요.
네. 서진이 해볼래?
어, 근데 내가 하면 안 잡힐 것 같아.
아니야, 아빠가 그럼 또 해줄게.
해봐?
어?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여기 살조개 아니야? 살조개다! 아빠.
어?
여기 살조개.
어, 살조개도 한 개 했고 우선. 오, 나왔다!
오, 나왔다!
<laughs> 오, 잘했다. <laughs>
나왔다!
이게 지금 이거 촉수야, 이거. 잘 봐봐, 이거 치면 이제 이거 촉수 보여?
오,
준아?
왜?
근데 치, 진짜 이제 들어간다.
어?
들어갈란다.
들어간다, 이제.
오.
이거 개조개야. 큰 거야, 이거 사이즈. 촉수가 크네.
오, 서준 해봐.
캐봐. 이, 길게 놨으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캐면 돼.
이렇게.
응.
이렇게요?
응. 가로로 파야 돼, 개조개는.
인사, 아빠.
잠깐만.
나.
시작! 와, 야, 있다, 바로 있다, 바로 있어. <laughs> 어디, 봐봐.
구멍 있다! 여기, 구멍.
맞나?
어, 제대로 물수.
이것도 지금 아들이 개조개를 구멍을 발견하고 직접 발견한 구멍을 캐고 있습니다. 과연 얼만큼 큰 사이즈가 나올지. 오! 뭐 걸렸는데?
어? 나, 오, 나왔다!
나왔다!
오, 나왔어!
와! <laughs>
나왔다! 오, 잡았어!
잘했어요, 잘했어.
와!
야, 직접 잡은 거잖아, 이거 완전히.
오, 와!
어. 지금 방금 제가 개조개가 밖에 나와 있는 걸 발견을 했습니다. 촉수를 엄청 내밀고 있었어요.
오, 오, 들어간다. 조금 작다.
어. 서준이가 놔주고 싶으면 놔줘.
놔줄까?
응.
큰 거 잡아야지.
그래.
이게 구멍 사이즈보다 생각보다 사이즈에 비해서 작아요.
서준아. 네. 아, 삼촌이 구멍 알려주셔가지고 아까 파기 시작했어. 안 나온대?
구멍 그대로 맞아요.
어.
그건 바위야, 바위.
아, 아. 그니까.
옆으로 비틀어 볼래?
나온 거 아니야? 어딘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잡아드리겠다. 어? 쳤는데 아빠가 놓쳐버린 거야.
연장의 중요성이지, 이거.
연장이 중요성이야.
나올 것 같아, 왠지. 있을 것 같아. 저 봐봐, 저런 돌멩이가 그렇게 크게 있는데.
옆에 있잖아.
걸리는 느낌이 없었니?
그쵸. 아, 엄청 크다. 야, 포기할 뻔했잖아, 이렇게 큰 거. 씻어.
와.
<laughs> 야, 연장의 중요성이다, 이건. <laughs> 야, 개조개 줍줍이다.
어, 여기 왜 뭐야, 이거.
<laughs> 빨리 캐봐, 저기, 씻어갖고 와.
어, 크다.
준아, 저기 돌아다니면 개조개 집주기 할 수 있어, 진짜.
<laughs> 개조개 줍줍이야.
한국 사람들 다 파갖고 와, 여기.
<laughs> 야, 몰래 몰래 한 개씩 주워갖고 가자. <laughs> 몇 개 잡았는지도 모르겠다. <laughs> 씻어갖고 오세요. 야, 포기할 뻔했어, 그렇게 큰 거.
아빠가
야, 엄청 깊게 있었잖아.
이렇게 외발갱이로는 굉장히 힘들고 한계가 있습니다.
이거 합쳐.
어, 두발갱이로 합쳐를 합쳐 합체.
짝해 인정.
힘만 엄청 썼고 정작 손맛도 못 봤습니다.
없는데?
와, 이 근데 갱이가 확실히 다르다.
아빠, 이거 아니야?
어디가
아니네. 아니네.
갱이 느낌이 달라. 맛이 캐지는 게. 여기 있다.
오, 있다! 아, 작은데?
어, 생각보다 작다. 야, 잘 캐진다. 이거는 확실히. 야, 이게 다르다. 갱이가. 여러분, 어떤 걸 구매를 하시겠습니까? 일 번, 이 번 잘 선택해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보이세요?
와!
자, 피조개.
피조개 장난 아닙니다, 지금.
아니야, 아니야. 커.
와, 어떻게 이런 사이즈.
커, 커, 엄청 커.
좀 해봐.
사진 해봐, 이거.
손으로 해봐, 손으로. 지금 영상각 나오지.
와!
오! 슈퍼 대왕 키조개, 피조개입니다.
지금까지 개조개보다, 개조보다.
와, 진짜 크다.
와.
개조개보다 훨씬 큰 사이즈의 피조개를 지금 캤습니다.
캔 거야?
어, 캔 거지.
저 키조개 또 있다.
헐.
와, 이건 캐도 되겠다.
이거 키조개 또 있네.
그쵸, 사이즈 크다.
나 해보고 싶다.
키조개도 발견했습니다.
뜬. 저거 어떤 거?
또 너 한번 경험 있잖아.
어, 해봐.
어, 키조개 한번
나.
캐봅시다.
여긴 돌이어가지고 훨씬 힘들어.
어, 밑에를, 뿌리를 딱 비틀어 가지고 뜯어야 돼.
가서 저라 해보고 싶어요. 해봐, 저라.
이 섬에는 정말 각종 다양한 해산물이 살고 있습니다. 정말 재밌게 체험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손, 손으로 하려 하지 말고 밑에 뿌리를 뜯어야 돼.
아니, 아래 뿌리가 안 들어가. 아래 바위 같은 게 많아.
어. 아빠가 도와줄까?
이번엔 내가 해볼래.
스스로 해보겠습니까?
안 되겠다. 아빠 해줘.
<laughs> 아빠가 살짝 뿌리를 깨진다.
그죠? 됐다! 우!
키조개와 함께 춤을 춤을 춰보세요. <laughs> 쌍으로. 와, 보여주세요.
지금 또 대왕 피조개 한 마리를 발견을 했습니다. 와, 짜자잔 짠짠짠짠짠짠.
짜란. 우.
<laughs> 가자. 여기 물골 지형으로 왔는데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걸어 다녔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피조개 한 마리를 발견을 또 했습니다. 오, 잠깐만. 아들이 해삼을 발견했습니다. 와, 축하해요.
그래서 그래서
오. 가자. 몰라.
볼락이야?
어, 어.
아, 볼락 맞네.
서준이가 물속으로 넣어주라.
어, 알겠어.
물속으로 살려주겠습니다. 너 장갑 왜 그러냐?
아, 너무 커, 조금.
응, 물속. 여기, 여기 보이는데, 잠깐. 잘 가라.
안녕.
안녕. <laughs> 여기저기 누가 캐고 이거 없네 하고 갔어. <laughs> 서준아, 엄청 이 큰 거를 놔두고 갔어, 누가.
근데 여기 안에, 오, 있다, 살.
어. 있지?
오!
다 물어지네.
또 말한 거죠?
네.
아, 그거 내가 캐고 내가 안 집어넣었다.
<laughs> 야, 다 먹어, 우리 거야, 이제.
아빠 나와. <laughs> 아빠, 아빠 거에.
<laughs> 어. 이따 저녁에 같이 먹어야죠.
칭찬해 주시겠다.
어, 어.
엄청 큰 거 잡았다.
<laughs>
<laughs>
나 오늘 그거 잡아놓은 게
제일 큰 걸 왜 놔두고 가셨어요?
그거 끄다가 어제 정신 팔려가지고.
<laughs> 야, 우리가 그래도 잘 발견했네.
원래 주인한테 갔네.
어. 야, 그거 한 개 넣었다고 무거워졌다. <laughs> 묵직하다, 묵직해. 준맛 봤구만, 준맛. 줍줍의 맛. 그치? 아들이 또 개조개를 다시 파기 시작했습니다. 없어 보였고 백 퍼센트 확실한 영역이기 때문에 열심히 해서 한번 캐보겠습니다. 안 걸리면 아빠 더 해볼게. 여기 있다.
있어? 우와! 어, 뭐야. 오!
오, 잡았습니다.
아빠 나왔다.
아, 사이즈는 그렇게 안 크다. 넣어주세요. 아빠 거에 넣어. 지금 돌과 돌 사이에 큰 개조개 구멍이 보이는데 한번 또 아들이 캐보겠습니다. 돌을 걷어내고, 어.
잠깐만. 나쁜 거 같은데? 국수?
지금 열심히 개조개 캤습니다.
어, 아빠, 어.
와, 나왔다.
오, 물 썼어.
오, 물 쌌다.
오.
안 보여. 넣어주세요.
네.
이번에 잘 나올 것 같은데, 여기는?
안 나와.
왜 안 나오지?
야, 삼촌 시작. <laughs> 삼촌 사수. 전문가들 어떻게 수습하는지. <laughs>
네. 했는데 바로 딱 한 번 했는데 나오면
삼촌, 어, 옆면을 살살 긁으면서 어디에 있는지 찾고 있습니다, 지금.
어디 있을까?
하나, 둘, 셋.
오, 저기 있다!
아, 나왔구나. 옆면에 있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어, 어, 오, 확실히 때려야 되는구나.
마지막에 여기 판 거야. 뻥 뚫렸잖아.
어느 쪽? 어느 쪽을 해?
해볼 거야?
이렇게 있으니까 이 돌 먼저 툭 걷어내고. 그렇지. 여기 또 뚫렸네. 어, 저기 톡 쳤는데 또 뚫렸잖아.
어,
여기.
한 뼘 더 위로, 더 위로 해서, 그렇지. 힘이 좀 약하니까 거기서부터 파는 게 맞을 것 같아.
그렇죠. 근데 지금 준이는 여기를 파잖아.
어.
그럼 안 걸려. 여기서부터 깊이 파서 들어와, 얘는.
근데 여기가
돌?
딱딱해.
돌을 부셔!
에?
조금 더 앞으로 가가지고 해, 그럼.
봐봐. 어, 삼촌 보여줄게. 이게, 다음에, 이게 다 깨지네.
고수가 하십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뭐냐면, 여기 돌이 있잖아.
응.
그러면은, 얘를 꾹 눌러.
꾹 눌러.
이렇게 파. 파서 이렇게.
끝났어. 한 방 one shot one kill.
여기 있잖아.
<laughs>
오. 어, 뭐.
넣어주세요. 야, 아깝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조금만 더 하지.
약간만, 약간만 위로했었어도 준이가 캔 거야.
어. 이렇게 개조개 구멍이 보입니다. 저도 하나 하고, 아들도 하나 하고.
이건
방향 어떻게 할까요? 요거는.
이건 이렇게 할 것 같아.
음.
살짝 이게
좀 동그란데.
어우, 정답.
정답. 시작해봅시다. 깼다! 짜자잔! 후! 안 되면 옆면으로 해보고, 조금 옆면으로 가고, 뒷면으로 가고, 앞면으로 가고. 있다!
온다! 찾다.
오, 사이즈 크다. 더.
움직이지 않는데? 이건 도전해볼 만한데, 사이즈는.
음, 해볼까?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
음, 도전!
일단 <clears throat> 네.
봐봐. 얘가 더, 얘가 더 좋아.
옆면.
그래? 봐, 봐봐. 파는 것만 보여줄게.
돌이 있는 데는
그, 그 느낌.
깨졌어.
소리 나는 거.
어, 알겠지, 뭔 느낌인지.
어.
와, 있다, 있었어, 그래도.
그걸 느껴야 돼.
어, 넣어줘. 돌들 조금 치우고 해. 시작! 스타트! 과연.
아니, 아니야. 해, 해.
어?
그치. 여기 밑이야, 여기.
여기 있는 것 같아.
삼 층 기준으로 여기가 딱 여기 조개가 있을 거야.
뭐야, 이거?
잠시만요.
일단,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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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크다!
와!
오! 좀 씻어, 씻어서 한번 보여주자.
와! 와!
와! <laughs> 어, 넣어주세요.
찾았어, 이걸.
어?
와, 엄청 커.
잘했어, 잘했어. 어. 지금 이제 물이 들어오기 시작해서 이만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신나게 개조개를 잡아보고 고수님들과 동출하면서 많이 배웠습니다. 앞으로 저희 둘이 와도 어느 정도 개조개를 잡을 수 있는 실력까지 한번 연습 많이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맞아? 아니야, 캐지 마봐. 그거 아닌 것 같아.
아, 진 거 같은데.
야, 이씨. 죽으려고, 이씨.
에이, 뚫렸는데.
두 분이서 내기 하십시오.
아니야.
<laughs> 내기는 붙여야지만. 과연
소리가 나는데, 형.
아, 뭔 소리가 나, 이- 그거 아니야.
캐는 건 아니라고 하시는 분이 계셨어.
무조건 아니야.
맞다고 하는 거.
<laughs> 묻은 거 아니야, 저는. 어?
하, 하, 하.
어, 있다, 있다, 있다. 야, 있네.
어, 나왔다. 있네.
야, 작아서 안 파, 안 캐지, 닦아도.
아, 그런 거예요?
그래.
아,
있었어요.
아, 새끼랑?
작아서 안 캐는 거지, 그럼.
세 개.
<laughs> 저,
바지락 열 개 했는데, 이게 구만.
야, 장난해.
너 얼른.
어.
그래도.